하나님이 지금 계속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이유가 뭘까? 예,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자, 오늘 본문은 그 하나님, 에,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말씀은 두 가지, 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두 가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냐면, 자, 따라합시다. 알게 하기 위해서.
알게 하기 위해서.
네, 즉 깨닫게 하기 위함인 거죠. 어, 우리 이런 말이 있어요. 무식하면 용감하다. 예, 이런 말이 있어요. 어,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들 얼굴에 뭐가 묻어 있는지, 지금 어떤 상태인지 지금 볼 수가 없으시죠? 예, 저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의 얼굴이 보여요. 이게 서로 보여요. 근데 자기 자신은 자기 얼굴을 볼 수가 없다고요. 우리 예전에 어렸을 적에 이제 학생부, 청년부 이제 수련회를 가면 꼭 예, 장난, 이런 장난을 많이 쳤어요. 밤에 이제 자고 있는 걸 몰래 가가지고 매직으로 얼굴에다가 아주 낙서를 막 해요. 근데 자기 얼굴을 자기가 볼 수가 없으니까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막 활보하면서 다녀요. 예, 이 말이 뭐예요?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거예요. 예, 자기가 모르니까 막 활보하면서 다니면서 뭐 아침밥 먹고 막 이렇게 돌아다녀요. 그러면 사람들은 막 예, 보면서 막 우, 웃죠. 왜 웃는지 몰라, 자기는. 자기는 몰라. 그러면서 막 다녀요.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거울 앞에 서죠. 그러면 그제서야 뭐예요? 알죠? 그럼 뭐가 몰려와요? 창피함이 몰려와요. 내가 어, 이런 얼굴로 지금 이렇게 돌아다, 돌아다녔다는 거야? 막 이러면서 막 창피하고 쑥스럽고 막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다 그냥 막 화내면서 친구들 안 말해줬다고 막 친구들한테 뭐라고 그랬다, 뭐라고 막 그러고 아무튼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자, 여러분 그래요. 어, 우리가 여기서 그걸 알 수 있어요. 무식하면 용감하다. 이게 자기가 모르니까 자기가 잘난 줄 알고 괜찮은 줄 알고 그렇게 활보하면서 산다는 거예요. 당당하게 산다는 거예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그랬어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렸어요.
그리고 자기들에게 유익을 주는 쪽으로 또 자기네들 마음대로 또 자기네들 좋을 대로 예, 그렇게 예, 살아갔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이제 이것이 하나님의 죄악인지 알지를 못한 거죠. 알지를 못했어요. 아무리 선지자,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들이 잘못됐다, 잘못됐다라고 아무리 선포를 해도 믿지를 않았어요. 오히려 저 소돔, 또 사마리아 사람, 예, 그 사람들의 잘못만 보면서 자기네들은 의롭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자, 그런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는 거죠. 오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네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부끄러운 줄을 알게 하기 위한 거예요. 예, 심판. 심판을 왜 하시냐면 부끄러운 줄을 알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그런 거예요. 오십구 절에도 나옵니다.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위대로 네게 행하리라. 예, 그 심판을 통하여 알게 하기 위한 거예요. 우리 에스겔서에 에, 나, 내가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라고 하는 말이 육십사 번이나 나온다라고 그랬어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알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요. 어, 알게 하기 위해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깨닫게 하기 위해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때때마다 고난이 다가오는 게 참 우리에게 큰 유익입니다. 예, 아까도 말했지만 얼굴에 매직칠을 하고 활보하면서 다니, 계속 다니면 결국 자기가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부끄러움을 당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고요. 근데 예, 거울 앞에 서서 자기 자신을 딱 보는 그런 엄청난 충격을 받는, 예, 우리의 삶의 고난, 고난일 수 있죠. 그 충격으로 인해서 자기 얼굴이 지금 지저분하다는 것을 볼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부끄러울 수 있고 그것을 지울 수 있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은 심판, 우리에게 때때로 고난을 주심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고난이 꼭 나를 힘들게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돌아보게 만드는, 예, 그런 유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두 번째는 뭘 가르치고 계십니까? 심판. 심판은 영원한 언약을 세우기 위해서 심판하십니다. 영원한 언약을 위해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육십 절을 보면은요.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세운 그 언약을 깨뜨리기를 원치 아니하셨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그 언약이 깨졌지만 하나님은 그 한 번 세운 언약을 영원히 지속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들을 어떻게 해요? 심판함을 통하여 다시금 돌아오게 만드는 거죠. 돌아와서 영원한 언약을 세우기, 어, 세우고자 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심판은 버림이 아닙니다. 심판은 버림이 아니에요. 심판은 빚음입니다. 다시 찌그러졌던 그 모양을 다시금 온전히 빚어서 회복시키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시 나를 빚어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진흙으로 지어졌다 그랬어요. 예, 진흙으로 지어졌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다시 빚어주시는 거예요. 예, 잘못된 부분을 다시 빚어주시는. 그, 그게 뭐냐면 바로 심판이라는 거죠. 예, 심판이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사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사도 바울은 자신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자신을 보지 못하고 저 예수 추종자들, 저 예수 추종자들이 잘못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자기가 잘못됐다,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예수 추종자들이 잘못됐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의, 자기가 생각했던 자기 의를 세우기 위해서 어, 가서 그 예수 추종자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거나 아니면 저들이 사형에 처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그 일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 만났죠. 만나고 난 후에 예, 이 사람에게 어떤 일이 발생했죠? 삼 일 동안에 눈이 안 보였어요. 예, 눈이 안 보였어요. 왜 그 눈을 안 보이게 하셨을까요? 주님이.
그 눈은 어떤 눈이에요? 육신의 눈이었고 겉모습을 보았던 눈이었던 거죠. 그 눈을 감겨버린 거예요. 그 육신의 눈을 감기우니까 어떤 눈이 떠지죠? 영적인 눈이 떠지는 거예요. 예, 영적인 눈이 떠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자기가 죄인 중에 괴수구나, 이걸 깨닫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저들이 잘못된 줄 알았는데 사실은 내가 잘못됐구나. 이것이 뭐예요? 그에게 다가온 그 육신의 눈이 감겨지는 고난을 통하여 자기 자신을 보게 되어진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영원한 언약의 관계가 되어졌어요. 왜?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영원한 언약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라고 하는 뜻이죠. 자, 그렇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리고 나서 예, 그는 더 이상 교만하지 않았고, 예, 교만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후에 이방인의 전도자로서 사명을 다하는 삶을 예, 살아가는 거죠. 자, 여러분도, 여러분, 우리도, 예, 우리도 이 기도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주 용기 있는 기도인데요. 참 이런 기도 하기 힘듭니다. 어떤 기도를 해야 될까요? 주님, 나를 심판하여 주소서. 우리 이 기도가 있어야 돼요. 두렵죠. 하나님이 나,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면 내가 힘드니까, 내가 어려우니까 이런 기도하기 힘들어요. 뭐 나를 편하게 해주세요. 평안케 해주세요. 고쳐주세요. 이게 자기가 유익되어지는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기는 쉬운데 자기, 자기를 심판해달라고 하는 그 기도하기가 힘들죠. 그러나 이 기도를 우리는 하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왜요? 자기 얼굴에 낙서가 있는데 그리고 활보하면서 살아가는 인생, 인생이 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돌아볼 수 있도록, 내가 어떤 죄악 가운데 어떻게 잘못됐는지 볼 수 있도록 주님 나를 심판하여 주소서. 예, 우리 이 기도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이 얼마나 죄 가운데 있는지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는지를 예, 알게 돼야 되는 거죠. 그 알게 돼야 하나님과의 그 영원한 언약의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있고, 그리고 나서 쓰임받는, 하나님이 나를 빚어주셔서 내가 쓰임받는 나머지 인생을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자기 편할 대로만 가려고 해요. 계속 가려고 해요. 그래서 자기 몸이 힘들면 하던 것도 내려놓고 싶고 안 하고 싶고 귀찮고, 예, 이거 뭐예요? 어디로 가고 있어요? 자기 몸에 편한 대로 지금 편한 쪽으로 지금 쏠리고 있잖아요. 예, 쏠리고 있어요. 예, 그게 온전한 길이에요? 아니에요. 주님이 이 생명 끝나는 날까지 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지은 자들을 오게 하라. 이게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이라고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마지막 날까지 쓰임받으며 살아가는 인생. 그러니까 주님이 나를 빚어주셔서 어, 쓰임받는 인생으로 어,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예, 그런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따라해 볼까요? 주님, 나를 심판하소서. 주님, 나를 빚으소서. 우리 이 기도 가끔씩이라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에 살면서 우리 이 기도 계속 합시다. 주님, 나를 심판하소서. 그래서 나를 알게 하시고 나, 나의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다시 예, 회복되어져서 나를 빚어주셔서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 되어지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오늘 하루 동안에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